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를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를 위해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께 복종하며 주님의 뜻에 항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을 더욱 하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용서의 주님, 주님께 우리 인생이 오늘도 스스로의 죄를 인정하고 자비를 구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고 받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를 버리시면 우리는 누구에게 가오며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의 은혜를 청하오니 주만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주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주의 용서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삼백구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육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거룩한 분의 백성이라 부르며 주님께서 속량하신 백성이라 부를 것이다. 사람들은 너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사랑한 도성이라고 부르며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는 도성이라고 부를 것이다. 아멘. 봉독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지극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한 절만 우리가 봉독하게 되었는데요. 육십이 장 일 절로부터 말씀을 한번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내 공의를 뭇 왕이 다 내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 말씀 속에서 먼저 잠깐 살펴보면 여기서 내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한다 라는 거하고 팔 절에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한다. 구 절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이런 표현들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보통 고대 사회에는 전쟁이 언제 일어나냐 하면 추수를 마친 다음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추수를 마쳐놓고 곡식을 다 창고에 들여놨을 때 이제 한 해의 겨울을 준비하면서 또 소출이 없는 때에, 가뭄의 때에, 또 어려운 때에 생활하기 위해서 잘 저장해 놓으면 그때 전쟁을 일으켜서 저장해 놓은 것까지 다 싹 긁어가는 것이 당시 고대 전투의 어떤 패턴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가 곡식을 잘 수고해서 원수들에게 주지 아니한다. 이 말은 뭐냐면 곡식은 잘 거두었는데 원수들에게 뺏기지 아니, 아니한다. 또 포도주도 이방 사람들이 마시지 않도록 절대로 전쟁이 일어난다, 안, 나, 안 난다? 절대로 전쟁은 일어날 수 없다. 왜? 내가 막아줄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 절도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라고 하는 말씀도 너희가 추수했으면 너희가 먹는 거지 너희가 추수한 것을 원수들이 와서 이방 나라가 와서 먹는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너희를 보호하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귀한 일을 위해서 열어가실 것이다. 근데 이 열어가는 게 어떤 것이냐? 지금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십일 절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오늘 본문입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시온의 백성들에게 지금 예루살렘, 또 이 말씀은 단순히 예루살렘이라는 시온성에만 거주하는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확장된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성취로 인해서 더 이상 예루살렘은 버려진 땅, 죄로 인해 황폐해진 땅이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이제는 버림받은 자가 아닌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라는 뜻의 헵시바라고 말하는 것이고, 황무지가 아닌 결혼한 여자, 결혼한 여자는 어떤 거예요? 표현적으로, 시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상징적 의미는 풍요로운 은혜 속에 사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뷸라라고 부를 것이다. 너희를 그래서 헵시바, 뷸라 이렇게 부르겠다. 그 말은 뭡니까? 축복의 자리에 있는 풍성한 소출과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인생으로 너희들을 세워주겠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 포로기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토지가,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환경들이 다 황무지가 된 상황 속에서 이제는 소출이 일어나고 풍요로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이 복주시는 약속의 땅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라는 겁니다. 헵시바는 또한 아울러서 히스기야 왕비의 이름입니다. 종종 아름다운 신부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라는 의미를 여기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뷸라라는 것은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은 결혼잔치에서 신부를 향한 신랑의 지고지순한 사랑과 같음을 성경 노래는, 성경의 예언은, 이사야를 통해 주시는 말씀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위해 파수꾼을 세워서 보호하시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기도의 소리가 높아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주변 강대국들의 핍박과 억압으로 버림을 받은 황무지와 같은 땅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외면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순결하고 신실한 사랑으로 품으셨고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독하리만큼 사랑해 주십니다. 주님은 지독하리만큼 사랑합니다. 이스라엘을 손 놓고 버린 줄로만 알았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무관심에 익숙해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관심하지 않으셨고 그들의 고통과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랑하는 자를 위해 놀라운 사랑을 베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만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 우리에게도 연장선상에서 동일하게 향하고 있습니다. 신부를 맞이하는 신랑과 같이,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과 같이 우리 곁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주님은, 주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어려울지라도, 환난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지쳐갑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저도 그렇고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지쳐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원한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과 평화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고 배려해 주십니다. 사랑을 끊임없이 계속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문제는 내 마음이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어서 그 사랑의 눈동자, 그 사랑의 터치, 사랑하는 마음 읽지 못할 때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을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한 이 지독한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사랑해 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며 주께 영광 돌리고 주께 사랑한다 고백하는 귀하고 복된 주의 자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 많으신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를 찬양하고 주의 은혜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 같이 우리 또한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가정마다 평안하게 하시고 아픈 분들, 불편한 분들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분들 가운데 하나님 치유의 영역을 더하여 주셔서 귀하고 복된 은혜만이 역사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위로하시고 복주시는 귀한 증거들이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을 주시고 평안하고 복된 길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아프신 분들, 연약한 분들, 힘든 분들, 특별히 암과 투병하는 또 전혜욱 집사님, 그리고 파킨슨으로 인하여서 입원하여 치료하고 계시는 우리 유대동 권사님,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복되게 하시고 귀한 은혜로 무병장수하는 그 귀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서 주님께서 귀한 사업장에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아비오 부동산 홍참치 마사이 워킹 이수점 린필라테스, 하나님이 복 주셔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구보공영은 건축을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번 광주시에 있었던 철거하는 건물 붕괴 사건처럼 건설 현장에서는 언제나 위험적인 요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구보공영을 눈동자같이 살피셔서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또 건축하는 일, 건설하는 모든 과정에 필요한 대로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비가 많이 와서 또 잠기거나 이런 일 없도록 공사하는데 수주하는데 모든 일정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착오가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함께 주님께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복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평안하시고 늘 복되시고 주의 은혜로만 충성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일날 우리 예배를 통해 만날 때까지 또 평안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